엄마 빨리 댓글 달어. <laughs> 네.
야, 영주야, 최 대표한테 전화해가지고 우리가 세차가 뭔지 한번 보여주자.
네. 아, 네.
전화 한번 할게.
알겠어. 이거 에어컨 나오죠, 이 차?
나와. <laughs> 야, 안 나오는 거 형이 매입해. 나와, 나와.
아우, 지금 너무 알겠어요.
나와, 나와.
기다려봐. 불안해, 이 차 지금.
나와, 다 나와. 기다려봐. 야, 안 되는 거 형이 갖고 왔겠냐?
현재
형, 저번에 쏘렌토 이벤트 했을 때 형이 세차하는 곳, 예, 그쪽으로 와주세요.
왜?
아, 일단 와주세요. 저희가 한번 세차하는 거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한번 와주세요. 최 대표가 이제 갖고 온 거 이거랑 훨씬 틀리지. 내가 매입한 게 훨씬 더 잘 낫지. 아주 좋아하실 거야, 나는.
혜택이 좋네. 이전비 면제되고.
당연히 경차는 이제 이전비도 안 되시니까 그게 이제 또 메리트지. 야, 바로 앞에 있다. 여기다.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왔어.
저기 왔다.
<laughs> 저기
찍어라, 찍어라. 저번에 쏘렌토 하셨을 때 반응 너무 좋았잖아요, 저희.
아, 이거 황템마켓.
올려가지고 이벤트 했을 때.
아, 이거 또 이벤트 하는 거야?
당연하지.
이벤트. 세차비 좀 주세요, 세차비.
아,
아니, 우리 <laughs> 안돼. 그렇지.
네. 안 보이세요?
모르겠는데.
진짜 안 해본 거 아니에요? 진짜 안 해보신 티가 나네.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안녕하세요. 맨투맨 박부장입니다.
김 팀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는 저번에 쏘렌토 저희가 리뷰를 했죠.
네, 이벤트 했죠, 이벤트.
이벤트 특성을 했는데 좀 반응이 어떠셨어요, 그때 보면?
어우, 좀 많이 좋았죠. 그 좋은 분한테 인도가 잘 됐고.
<laughs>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또 한 번 제가 가져왔어요. 모닝 차량. 네, 가지고 왔고요. 색상이 좀 어떠세요?
다 좋은데 빨간색이 아쉽네.
다 좋아? <laughs> 빨간색. 아, 하지만 근데 문제 없습니다. 왜냐면 경차 자체가 원래 화려한 색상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빨간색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나는 굳이 뭐 흰색을 타고 싶다 하시면 가지고 가셔서 만약 당첨되시면 랩핑 하시면 됩니다.
예. 20대, 30대 초반 분들 부모님한테 효도할 창업자. 이제 딱 11년 된 차 치고는 누유가 없고 오일도 깨끗하네.
예.
포도색이네.
보시면은 미션 오일도 포도 상태 깨끗합니다.
예. 오일은 뭐 나쁘진 않네. 먼지만 좀 있고 브레이크는 깨끗하고.
실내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매트도 다 잘 해놓으셨고 시트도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아우, 발매트도 다 해놨네. 아우, 세차만 해도
예. 사실상 이전비가 안 든다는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벤트 금액을 정해놓으면 정말 뭐 가져가시면 거저예요, 거저. 이 금액은 어느 정도 20만 원이 안 되는 금액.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일단
189만 원?
<laughs> 18만 9,900원.
18만 9,900. 키로수 10만도 안 됐어요.
네.
아, 그래?
8만도 안 돼.
7만 몇 천이에요. 그럼 189만 원에 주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안 되죠, 안 되죠.
사실상 소렌토보다 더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소렌토 차량도 좋으신 분한테 저희가 인도를 잘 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량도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어쨌든 저희가 나가가지고 똑같이 판매를 하니까 또 가가지고 이제 좋으신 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18만 9,900원.
네.
89,900원. 요것도 그럼 댓글 보고 한번 보자.
구독과 좋아요와 그다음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천을 통해가지고 이제 방문하신 날짜 정해주시면 저희가 똑같이 영상 촬영해가지고 올릴 거니까 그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저희가 이제 물론 정말 그냥 마진 보고 팔 수 있는 차량이지만 좋은 취지로 하는 건데 이제 또 고객님들 입장에서도 또 싸게 또 추첨을 해서 또 되팔려고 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네, 저희도 이거 하면서 좀 걱정되는 부분인데 정말 필요로 하신 분들만 좀 댓글을 받고 저희가 좀 추첨을 좀 심하게 좀
난 그런 사람들이 솔직히 걱정돼.
그렇지.
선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선별할 때 좀 신중하게, 네, 진짜 차 필요하신 분들한테만 좀 해서 정말 잘 추첨을 해가지고 좋은 분께 또 인도를 해드렸으면 좋겠어요.
진짜 타실 분들만.
혹시 댓글로 해서 뽑았어. 근데 아, 이 사람 되팔 것 같아. 그러면 그 자리 현장에서 혹시 취소 가능한가?
그러면은 현장에서 아, 그거는 그렇죠, 그거는.
<laughs> 그렇지, 믿고 하는 걸로 하자.
믿고 하는 거죠. 믿고 하는 걸로 하죠.
오케이, 알았어.
고객님들 저희 믿어도 주시니까
꼭 필요한 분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분께 또 추첨을 해서 다음에 또 다음 이벤트 또 차 훔쳐실 것 같은데.
근데 우리 그러면
훔친 건 아니, 개고차는 아닙니다. 개고차 절대 아니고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